찍어.
먹어봐. 마음껏 한번 먹어봐.
맛이 어때요?
음.
저 뒤에 예비군복이 저렇게 널려 있는데. 강인한 대한민국 남자.
남자야. 남자 어디 갔어?
술 먹고 위에 빵꾸 터진 남자.
<laughs> 멋진 남자 어디 갔어?
한 입 잡숴봐. 아 뜨거.
모델 이쁘다. 아니다.
누군데 모델?
진세연.
몰라? 누구지? 이름을 들어본 것 같은데.
진수연 이쁘지? 이런 자축.
저는 근데 나이 있는 할머니랑 할아버지가 하더라.
아, 그거?
응.
좀 그런 경우가 많지 아무래도.
본격 좀 젊은 애들이 하지 않았나? 아줌마 그런 데서 많이 했던 것 같아.
뭐 어쨌든 간에 그분들 입장에선 제이의 창업, 뭐 제이의 인생.
이거 사올라다가 특 전부죽.
이만 원이요?
너 깜짝 놀랐지? 야, 나 옛날에 저거 전복죽 한번 먹으려다 나 어, 손 떨려갖고 내가 어우 <laughs> 그냥 전복죽 먹자 만천 원짜리.
그냥 전부죽이 만 삼천 원인가 그럴걸?
어, 만 월, 어, 그래 그 정도야. 나
만 원이네, 만 원.
돌아버린 줄 알았어.
본죽도 옛날에 그런 거 얘기 좀 많았는데.
오천, 육천 원 할 때가 아니야. 지금 너무 올랐어.
아, 근데 이거 너무 비싸.